진짜 맛있는 붕어빵 레시피. 오늘은 또 뭘 먹을까? 뭐 맛있는 것 없을까? 붕어빵을 집에서 만들어? 진짜 맛있고 간단한 붕어빵 만들기. 무려 10kg이나 샀어. 엄마표 겨울방학 간식. 안녕하세요. 이슈의 레시피입니다. 아이들이 겨울방학을 해서 집에 있다 보니까 하루 종일 먹을 걸 찾더라고요. 그래서 간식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누구나 좋아하는 국민 간식, 붕어빵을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붕어빵 재료로 붕어빵 믹스 500g과 생수 700ml를 섞어서 붕어빵 18개를 만들 수 있는데요. 붕어빵 믹스가 소포장된 것이 있어서 그거를 살까 하다가 택배비 포함해서 주문을 하면 거의 대용량과 비슷해서 대용량을 주문했습니다. 핫케이크 가루로 만들었다가 실패했다는 후기가 줄을 이어서 저는 붕어빵 믹스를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사용한 단팥은 저감미 단팥인데요. 단과자를 만들어 먹기 위해서 냉동실에 쟁여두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붕어빵 재료를 주문할 때 보통 같이 단팥을 주문을 하면 됩니다. 붕어빵 반죽은 머랭을 올리는 것이 아니므로 날가루나 덩어리가 없을 정도로만 섞어주면 됩니다. 붕어빵 팬에 식용유를 칠하는데 이렇게 많이 칠하면 붕어빵에 기름 자국이 남기 때문에 휴지로 한번 닦아줍니다. 키친타올로 꼭 닦고 사용을 해주시면 파는 붕어빵처럼 맛있게 노릇노릇 바삭바삭하게 구워낼 수 있습니다. 또 예열하고 넣으라고 그렇게 되어 있었는데 그렇게 하면은 타더라고요. 바로 가스불을 켜고 반죽을 부어준 다음에 단팥 넣고 그 위에 다시 반죽을 부어서 마무리를 하는데 꼬리 부분을 신경 써서 부어주기 바랍니다. 약불에서 자주 뒤집으면서 구워야 타지 않게 구울 수 있습니다.
붕어빵이 익으면 젓가락이나 어묵꼬지를 이용해서 꺼내줍니다. 목장갑은 세탁해서 3개를 겹쳐 끼운 건데요. 제빵용으로 아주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팬이 가벼워서 잘 흔들립니다. 이거 주의하시고요. 붕어빵 만들 때 가스불 세기는 이 정도입니다. 이게 한 번에 2개밖에 구울 수 없기 때문에 인내심을 요합니다. 한쪽 면이 부풀어 오르면 팬 사이가 벌어지는데 붕어빵이 다 익은 겁니다. 소떡소떡 해먹으려고 어묵꼬지를 사놓았던 걸 이용했는데 정말 잘 요긴하게 사용을 했습니다. 겨울방학 간식은 엄마가 책임질 것이요.